이번 주에는 아파트 제가 세 개를 입찰했는데 낙찰을 한 개를 받았습니다. 세 개의 입찰에 한 개, 한 개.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 어, 두 개는 떨어졌고, 자, 그 물건을 제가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볼 때 제일 재밌어. <laughs>
제가 요즘에 그 매수 시기라고 말씀드리는 김해 장유입니다. 어, 낙찰을 받았는데 감정가는 일억 사천팔백이고 낙찰가가 일억 일백사십오만 칠천팔백삼십 원. 제 유튜브에 보시면은 제가 이날 아침에 임장해가지고
예.
입찰합니다 라고까지 했던 물건입니다.
맞습니다.
그 금액 그대로입니다.
예, 답사, 예.
예.
이거 몇 평입니까? 그러면 스물네 평에 돼 있는데 서른 평
삼십 평형 아파트입니다.
삼십 평.
먼저 권리 분석 해보셔야죠. 권리 분석 한번 해보세요. 임차인은 없고 등기부 등본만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주신으로 건재상
물어줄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신 있게.
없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네, 물어줄 건 없습니다. 그 시세를 발품 팔아서 판단하셔야 된다고 했죠.
예.
시세, 감정가는 시세가 아니기 때문에. 예, 제가 판단하기로는 약 일억 이천에서 일억 이천오백 정도. 뭐 딱 특정해서 얼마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일억 이천에서 일억 이천오백 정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어떤 사람들은 아, 일억 이천, 또 누군가는 일억 이천오백 이상으로 볼 수도 있다라는 그런 형태인데, 어, 권리 분석상 뭐 인수해야 될 부분이 없으니까 최저가 구천사백칠십이만 원일 때 제가 입찰을 결정했고요. 이 물건은 관리비가 한 이백만 원 정도 밀려 있다라는 게, 예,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은 저는 입찰 시에 관리비 미납되어 있는 부분을 어, 입찰 금액에 반영해서 입찰하기 때문에 문제는 아니죠, 그죠? 다만 어, 제가 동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렸는데 초보 입찰자분들은 약간은 꺼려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예, 그, 그런 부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낙찰의 기대가 조금만 더 있었다. 세 명 입찰에 낙찰이 됐습니다. 저도 많이 적진 않았죠. 최저가 대비해가지고 기분 좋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자, 이제 지금부터 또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이제 명도 과정을 진행을 하고, 어, 어떤 식으로 명도가 진행이 될지는 그때그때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 제가 뭐 몇 달 만에 명도비 얼마 만에 이렇게 명도를 할 수 있습니다라는 걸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다라는 부분인데, 아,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기분 좋은 낙찰이었습니다. 이게 그 참고로 어, 이천십오 년도입니다. 항상 그 김해 지역을 보시면은 최고점이 이천십오 년도에 나오는데 그때 이 아파트가 삼십 평형이 이억 사천까지 거래됐다라는 사실. 어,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억 사천에 매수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그때 당시의 선택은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 같다라고 느낌이 왔기 때문에 매수했던 겁니다. 선택이라는 부분은 미래에 대한 예측에 대한 선택은 다 맞출 수도 없다라는 것이고요. 일억 일백에 저는 샀습니다. 자, 하나 더. 요거는 폐차이네요. 폐차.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저, 이거는 지금 우리가 일 등 했잖아요. 낙찰이 돼서. 이 등은 어느 정도 했는지.
예. 이런 금액은 잘 모르겠습니다.
안 나온가요?
예, 아니요. 못 들었어요.
예.
그 중요하지도 않고. 뭐 이등 금액이 백만 원 차이다, 이백만 원 차이다, 그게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얻는 수익하고는. 그 동영상에 보면은 제가 그런 말씀을 했거든요. 단독 입찰이어도 저는 기뻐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 조금은 탈피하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은 본인이 확신을 가지고, 확신을 가진다는 건 물건에 대한 분석이 끝나고 확신을 가지고 입찰했을 때는, 아, 단독 입찰이라고 할지라도 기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낙찰도 만들 것이고 이후에 상당히 또 좋은 결과까지도 나올 것이다 예상해 봅니다. 자, 김해 장유입니다. 폐차량 물건 소개인데요. 아파트 감정가 일억 이천육백인데, 자, 감정가 일억 이천육백만 원 시세가 아닙니다. 요거 조사해 보면은요, 어, 제가 볼 때는 팔천오백에서 한 팔천팔백 정도 여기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매 가격, 매매 가격. 근데 저는, 어, 조금 더 낮춰가지고 팔천삼백까지도 봤는데, 그, 그건 제가 너무 심하게 판단했던 것 같고, 팔천오백에서 팔천팔백인데, 어, 입찰자가 여섯 명이죠.
제법 되죠, 그죠?
일 층인데도 많네요.
여섯 명. 예?
일 층인데도 생각보다 입찰을 많이 했네요.
예. 이건, 어, 제가 판단하기로는 일 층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동향이었거든요. 동향 일 층이었기 때문에 입찰자가 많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에, 이런 부분도 있죠. 지금 소액 투자라든지, 에, 경매를 소액 투자로 뭐 경매를 시작하고 싶다, 주거용 부동산, 아파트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이 평수, 이 스물두 평형, 스물세 평형 이렇게 부르거든요. 스물두 평형인데, 근데 그런 형태에서는 입찰자 수가 조금 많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이 대출 받고 그러면은 한 이천만 원 정도 같으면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죠? 한번 도전해볼 만한 물건이라 가지고, 어, 입찰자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여섯 명 입찰인데도 일 등 금액이 칠천삼백팔십팔만 팔천 원이죠. 그죠? 예. 제가 삼 등 했어요. 삼 등. 삼 등 했고, 제가 적은 금액은 칠천백만 원대입니다. 칠천백만 원대. 예, 칠천백만 원. 뭐, 한 이백만 원밖에 차이 안 났죠. 이 등도 한 명 있고, 어, 이 등은 얼마 적었는지 잘 모르겠고, 어쨌든 제가 적은 금액은 알고, 또 제가 제 밑으로도 세 명이 있습니다.
차이가 별로 안.
요 물건은 있잖아요. 제가 일 층이고 동향이고 해가지고 이 정도 금액이면은 낙찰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까지도 한번 해봤던 물건인데, 의외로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조금 제 생각보다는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해찰했습니다.